자, 안녕하십니까. 증권사 출신 트레이더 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좀 보실 종목은요, DI인데요. 자, 이 DI 같은 경우는요, 모두 다 아시겠지만, 이제 반도체 장비, 이제 반도체 장비 관련된 종목이죠. 자, 반도체 장비 중에서도요, 예, 검사 장비 관련된 종목입니다. 자, 지금 근데 지금 점점점 이 반도체 업황 굉장히 좋아지고 있죠. 지금 굉장히 좋아지면서, 뭐, 삼성전자도 그렇고요. 그리고 SK 하이닉스도 굉장히 좀 강하게 상승이 나왔었습니다. 자, 하지만 오늘 같은 경우는 좀그 전에, 굉장히 좀 가파르게 상승이 나오다 보니까 어느 정도 좀 숨고르기 단계에 접어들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러면서 다시 한번 더 이제 반도체 소부장주 쪽으로 해가지고 좀 수급들이 들어오면서 상승세가 나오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저는요 이 dic 같은 경우는요 계속해서 좀 체크를 해보실 필요가 있겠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는게요 자 일단은 대표적으로요 지금 hbm입니다 자 지금 이 hbm 같은 경우는요 현재 ai 칩의 수요가 증가를 하면서 지금 계속해서 같이 이 수요도 같이 증가를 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자 대표적인 기업 어디 있습니까 sk하이니스 있고요 그리고 삼성전자 있는데 자이 삼성전자와 sk하이니스 둘다이 hbm의 수요 증가로 인해 가지고 실적 성장이 동반이 되면서 같이 주가 상승이 나오고 있는 종목들 중 하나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 di 또한 이제 이 검사장비의 수요가 굉장히 크게 증가를 하면서 지금 같이 상승이 나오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지금 이 기업 같 같은 경우는요 hbm 웨이퍼 테스터 장비로 해가지고 굉장히 제대로 수혜를 받고 있다 자 지금 디자5 관련돼가지고도 지금 이 테스터 웨이퍼 테스터 장비를 지금 양산을 하고 있는 기업인데요 자 그런데 지금 hbm도 그렇고요 메모리칩도 그렇고 지금 모든 ai칩 자체가요 고단화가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부분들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HBM 공정이 자연스럽게 고도화가 되고 있는데, 자 그러면 그럴수록 이제 테슬 공국이 늘어나면서 바로 이 DI의 검, 장비 단가 상승과 그리고 수량 증가로 이어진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2026년 벌써 이제 역대급 실적이 전망이 된다라는 소식들이 들려오고 있죠. 물론 DI뿐만 아니라 이제 많은 이제 반도체 장비 관련된 종목들이 이제 최근에 이 s k 하 인수도 울거 삼성전자도 그렇고 마이크론도 그렇고요. 지금 이 공급량을 증가시키기 를 위해서 지금 검, 이제 장비 설비 증설과 그리고 공장 증축에 대해서 굉장히 지금 검토를 심도 깊은 지금 검토들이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하고 있다라는 부분들. 자 그러면서 지금 이제 이 DI의 시장 컨센서스를 보면요. 2026년 예상 매출액 같은 경우는요. 약 3,055억으로 전년기 대비했을 때약30% 이상 급증할 것으로 지금 체크가 되고 있다. 자 영업이익 역시 이제 HBM 고부가 장비 비중 확대로 인해서 수익성이 뛰어되면서 실적 컨텀 점프까지도 좀 노려볼 만한 구간에 들어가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오늘 이렇게 8% 가량 크게 상승이 나왔던 내용들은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글로벌 반도체 테스트 장비 시장, 시장이 약12% 이상 저, 성장이 나올 것이다라는 전망들이 나왔기 때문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HBM 시장 진입 가시화가 부각이 되기 시작을 합니다. 자 지금 사실 이제 CS CS 2026에서 SK 하이니스가이 HBM4 지금 16단을 공개를 했죠. 자 지금 그러면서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요. 지금 삼성전자, SK 하이니스 마이크론에다가 지금 HBM4 12단 납품을 받는 것뿐만 아니라 지금 이 16단 관련돼서 연구개발까지 요청을 한 이력들이 있기 때문에 더욱더 이 HBM 같은 경우 HBM의 고도화로 따른 이제 DI 같은 경우는 제대로 수혜를 볼 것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종목을 지금 갖고 계시는 분들은 어떻게 해야 그리고 새로 진입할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린다 라고 하면은요 자 일단은 갖고 계셨던 분들이시라면 요 일단 홀딩을 하시는게 맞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리고 이 DI 같은 경우 신규 진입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언제 타이밍 잡으실까 하면서 이제 보시는 분도 있는데요 딱이 라인입니다 자 일단은요 지금 2 7 0 0 0 선에서 진입 타이밍 잡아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판단인 것 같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일단은 오늘 계속해서 지금 외인들과 기관에서 쌍방으로 해가지고 지금 끌고 올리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수급적인 부분들도 계속 점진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너무나도 좀 괜찮은 상황인 것 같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영상에서는 좀 시간상 이제 딥하기좀못 다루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은데 자 여기 영상에서 다루지 못한 딥한 내용들 같은 경우는요 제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주식정보망에서 조금 더 디테일한 내용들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주식정보망 같은 경우는 이제 요즘에 NXT 많이 하시더라고요. NXT 하시기 전에 제가 오전 8시에 열리는데 8시에 장 열리기 전에 일단은 이제 시장의 흐름들 그리고 전날 어떤 국내 장에서 어떤 이슈가 있었고 어떤 섹터가 어떤 이슈로 상승이 나왔는지 그리고 미 증시 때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한번 싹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고 그리고 장중에는 이제 진짜 좀 참고하실만한 리포트들이 굉장히 많은데 좀 시간상 또는 이 내용이 너무 많다 보니까 방대하다 보니까 어떤 내용이 정확하게 몰라가지고 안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내용들도 제가 다 정리를 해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간혹가다가 이제 제가 종목 추천까지 진짜 좋은 종목들은 제가 따로 종목 추천까지 해드리면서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컨설팅을 해드린다고 하죠. 이제 뭐 어떤 종목을 어떤 매수가, 매수가 얼마에 잡으시고, 그 다음에 손절가, 입절가 라인 한번 싹다 잡아드리고 나서 어떤 모멘텀 때문에 매수 추천을 드린다라는 것까지 같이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지금. 주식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여기 배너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10-2757-9181로 이제 문자로 이제 종목명 이제 뭐 블루엠테기면 블루엠테 뭐 노부노디스크면노부노디스크 해가지고 이렇게 문자 보내시면요 초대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단톡방 참여는 모두 무료입니다 그리고 구독자만 좀 받고 있다라는 부분 좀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이게 번호를 오픈을 하다 보니까 이제 진짜 물어보시는 분들이 뭘 물어보시냐면요 요즘 좀 많이 늘어났어요 진짜 제가 이제 주식전문가다 라고 이렇게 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굉장히 좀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 가지고 어 이거를 좀 보여 드리고 싶었어요. 자, 이제 투자 자산 운용사 합격증입니다. 제가 제9회 투자 자산 운용사 시험을 보고 나서 합격을 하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 전문가다라는 부분도 같이 좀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지금 자격증을 갖고 있는 전문가와 같이 이 정보방 안에서 같이 이제 좀 도움 받으시면서 투자하셨으면 너무나 좋겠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영상을 찍으면서 많은 분들이 많이 주시고 그리고 구독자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너무 받기만 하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어 이렇게 좀 자료를 좀 정리를 해봤어요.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증권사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좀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은 접하기 힘든 좀 깊한 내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런 정보들을 좀 넘지 않는 선에서만 딱선 지켜서 정리를 해가지고 제 자료를 만들었는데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어딱 서른 분한테요그저께부터좀 시작한 이벤트인데 자 선착순 이벤트예요. 자 무료로 드리고 있고 무료로 드리고 있고 지금 현재 12분 받아 가셔가지고 지금 18분 남으셨다 라는 부분 좀 같이 좀책좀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이 자료와 그리고 이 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지금 앞에 번호 010-2757-9181로 동북명 문자 보내주시면요 초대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그리고 또이 자료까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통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 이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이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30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1대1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은 볼수 있다라는 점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 튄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 010하고 2757에 그리고 9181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대기시이 해당 구울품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 폼 이용하셔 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있으니까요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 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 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010 2757에 고아나 파라나로 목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